좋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내가 복도를 지나가고 있는데 뒤통수가 보일 수 있어요. 그러면 안 보이니까 안 해도 되겠지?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어요. 언제 해야 되나? 나를 보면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좀 잘 보이지 않더라도 상대가 나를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일단 인사말을 먼저 안녕하세요 누구님 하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그때 숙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놓치지 않도록 팀원 간의 주요 일정을 먼저 미리 체크해 주시는 게 필요하겠죠. 이 자리를 비움으로써 업무적으로 다른 팀원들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되니까요. 팀원 간의 주요 일정 체크는 기본이고요. 두 번째로는 팀장님께 좀 사전 보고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팀원에게도 공유해 주셔야 되겠죠. 그러니까 팀장님께 보고했으니까 됐겠지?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근무하시는 팀원분들에게 휴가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하고 공유를 좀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요즘 직장인들이 다 가지고 있대요. 특히나 신입사원에게는 뭘까요? 전화공포증, 콜포비아. 계산서 발행 때문에 전화했는데요. 그러면 아, 계산서 발행 때문에 전화 주셨다고요? 하고 업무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다 파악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, 그 부분 혹시 확인하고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? 하고 어, 물어보신 다음에 바로 전화를 주셨는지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. 예를 들면 세금 계산서 발행 때문에 전화 주셨는데 금액이 오차가 있다고 해서 이 금액에 대해서 수정을 오늘 몇 시 안에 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전화는 몇 시 어, 이후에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. 이런 형태로 여러분이 이 전화를 대신 받았을 때는 이 메모만을 보고도 이 업무 담당자가 바로 일 처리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남겨주셔야 어, 도움이 되겠죠.